안녕하세요. 클레오파트라입니다. 클레오파트라의 옥상 다육이, 요즘은 클레오파트라의 베란다 다육이가 되고 있네요. 그죠? 어, 햇살 너무 좋아요. 햇살 너무 좋은데 바람이 엄청 세고 어, 좀 춥답니다. 그래도 어, 베란다의 어, 놀이터는 항상 쉬지 않고 돌아가지요. 자, 오늘은 제가 요 근래에 어, 화분을 이렇게 저렇게 바꿔본 아이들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 어, 겨울에 분갈이 안 한다고 하는데 어, 저는 그 분갈이 하는 모습 보여드렸잖아요. 어, 이렇게 흙놀이를 쉴 수 없기 때문에 한 번씩 어, 분갈이 화분 바꿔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해보는 재미도 쏠쏠하게 좋더라고요. 아, 그래서 또 몇 아이 좀 이렇게 저렇게 바꿔봤습니다. 자, 어, 이 양진이 음, 여기에 심어져 있었거든요. 처음에 요 화분 말고 어, 깨진 화분 혹시 그때 한번 보여드렸었죠. 저기 있네요. 여기 심어놨다가 깨는 바람에 또 이쪽으로 이사 왔었는데 음, 이 화분이 양진에 비해서 너무 큰 것 같아서 자, 오늘 이렇게 화분을 바꿔서 심어봤습니다. 이제 집이 딱 크기가 맞춤한 것 같아요. 그죠? 맞춤한 것 같아서 딱 마음에 들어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어, 이거는 뭐 천대천송처라는 항상 이, 이분에 지금 한참 있었고, 그죠? 이 아이 얼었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던데 얼은 게 아니고요. 제가 물을 워낙 굶겨서 그래요. 물을 많이 굶기고 또 어, 이게 아주 빨갛게 익은 아이들이라서 언뜻 보면은 화면상으로 어, 얼었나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얼지 않았습니다. 달달하게 잘 익은 모습입니다. 자, 이 아이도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을 텐데 마디바 <clears throat> 말을 하면 자꾸 목이 잠겨요. 그죠? 마디바 풀분에 있다가 이렇게 대품분에 옮겨주니까 이렇게 이뻐요. 뾰족뾰족하니 너무 이쁘죠. 그죠? 오늘 같은 날씨에 아이들 다져지기 정말 좋거든요. 이 아이 창틀에 있는데 사진 찍는다고 잠시 이렇게 내려봤습니다. 또 올라가야죠. 그죠? 자, 이 아이는 어, 프리즘인데요. 어, 프리즘 저기 저 화분에 살던 아이인데 사실 이 프리즘을 내주기에는 집이 너무 아까웠거든요. 그래서 또 과감히 또 이사를 좀 시켜봤습니다. 이렇게도 어울리는 것 같으네요. 그죠? 이렇게도 어울리고 또 이 아이 보실래요? 아메치스 여기 살고 있던 아이인데 제가 조금 작은 집에 옮겨줬어요. 그래도 나름 잘 어울리네요. 그죠?
요 화분보다, 요 화분에서는 조금 뭔가 아, 이 퍼센트 어, 부족한 느낌이었거든요. 항상 제가 아, 부족해 부족해 하고 있었는데 또 이 화분으로 옮기니까 딱 어울립니다. 어, 화분은 역시 몸에 맞는 어떤 옷을 입어야지 된 것 같더라고요. 다육이들도 사람도 마찬가지지만. 아, 그리고 요 아이 아메치스입니다. 제가 프리즘 살게 했는데 진짜 프리즘 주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제가 아메치스 하나 업어왔습니다. 그래서 아, 이렇게 이쁘게 한번 심어봤습니다. 아, 너무 잘 어울리죠, 그죠? 자, 요 아이 보실래요? 이거는 좀 전에 분갈이 한 건데요. 아, 이쁜 화분이 부융 타고 <clears throat> 추위를 들고 저, 음, 추위를 뚫고 제게 왔습니다. 그래서 또, 아, 마룬일이 조금 이거보다 큰 분에 있었는데 그 분을, 어, 제가 또 분갈이 했어요. 그죠? 이거 분갈이 하고 여기다가, 음, 마룬일 있던 데다가, 아, 요게 마룬일이 있었거든요. 양진을 심어줬죠. 그죠? 봄 같아요. 그죠? 어, 이제 봄 냄새가 납니다. 요 아이는 항상 있었던 레드핑클철화. 어, 자리가 커서 뭐 어디 갈 데가 없어서 낑길 데가 없어서 제가 이 테이블에 있습니다. 요 다이에 있어야 되는데 저기 다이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있습니다. 요 아이를, 어, 잠시 어디로 옮길까 하다가도 그래도, 어, 꽃은 하나, 어, 보고 싶어서 제가 이 아이 자리를 옮겨주지 않고 있어요. 자, 요 아이 보실래요? 자가로즈랍니다. 자가로즈. 저번에 한번 보셨었죠, 그죠? 어, 자가로즈. 여기서 얼굴 좀 많이 키워줬으면 좋겠어요. 저는 얼굴 크면서 달달하게 익은 아이들이 좋거든요. 어, 달달하게 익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 아이는, 어, 수연금입니다. 수형이 아주 멋지죠, 그죠? 수형이 너무 멋져서, 어, 좋아라 하는 아이. 자, 빨간 분에 수영금 잘 어울리는 것 같지요, 그죠? 제가, 어, 옥상에 화분을 몇 개 내려와서 이리저리 물 주고 올리다 보니까 자리가 기존에 이 아이들이 다 자리 차지하고 있던 아이들인데 자리가 없어서 이렇게 화분 사이에 걸쳐 놨답니다. 레드와인 철화입니다. 저번에 한번 보셨죠, 그죠? 춥수가 달달하게 익어가고 있어요, 그죠? 제가 또 하이, 어, 하나의, 어, 보여드릴게요.
로지나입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쌍두 아이들인데, 이두 아이들인데 화분이 없어서 제가 이렇게 일단 우선 두 개 이렇게 심어 놨답니다. 너무 이쁜 화분에 너무 이쁜 로지나들이 자리하고 있어요. 제가 이 아이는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. 저번에도 한번 소개했던 것 같은데, 자, 스터닝 군생입니다. 스터닝 너무 이쁘죠? 야, 이 외두도 하나 가지고 싶었는데, 아, 외두가 없었, 없었다고 해서 제가 스터닝 이, 한, 이 아이 하나로 만족하려고 합니다. 스터닝 좀 구해봐야 되겠어요. 이 라인 너무 멋지지 않나요? 그죠? 이 아이들을 빼내볼까요? 보기 싫은 아이들 음, 빼내봐야 되겠다. 그죠? 자, 이렇게 어, 베란다에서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저기 아이들도 보이시죠? 그죠? 이렇게 어, 아모르파티, 미셸 로사 수련입니다. 수련이 정말 많이 익었죠. 그죠? 제가 오늘은 요 아이를 빼내고 어, 요 아이들을 옮겨봐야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달달하게 익어가는 아이들입니다. 자, 여기 빈, 빈 곳은 제가 방금 이렇게 영상 찍는다고 옮겨본 아이들이에요. 아, 겨울에도 흙놀이를 멈추니까 재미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분갈이 해주고 있습니다. 아, 한 폭의 그림 같죠? 그죠? 어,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제 눈에만 이쁜가요? 저는 겨울에도 이렇게 즐겁게 지낸답니다. 이 아이들 보면서요. 우리 이웃님들, 구독자님들, 어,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실 어디 갈 만한 데가 없잖아, 그죠? 자, 갱년기가 있으신 분도 있으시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어디 가지 못해서 울적하신 분도 계시죠? 자, 이런 취미생활 하나 가져보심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렇게. 이 아이도 너무 이쁜 아이인데 화분이 없어서 이러고 있습니다. 저 뒤에도 그렇죠, 그죠? 아, 콜시네요, 콜시. 어머나, 저기 마가렛금이 난리가 났네요. 저 아이 손 한번 봐줘야 되겠다, 그죠? 물을 여태 안 줘서 그런가요? 자, 이렇게 <clears throat> 겨울나는 클레오파트라의 베란다였습니다. 자, 추운데 이제 이월만 잘 넘기면 자, 꽃피는 어, 봄이 되죠, 그죠? 지금도 봄에게 좀 가까이 다가간 것 같아요. 봄이 다가온 것인지 우리가 다가간 것인지. 일단 봄이 우리 옆에 있습니다. 자, 봄을 기다리며 또 희망의 끈을 놓지 말고요. 자, 열심히 잘 살아보아요. 자, 오늘 또 발걸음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항상 목이 상태가 좋지 않아서 들으시는 분들 너무 죄송해요. 감사합니다.